그러면 그 우리 그, 그 연법의 세계에서는 핵심 가치가 무엇인가? 무엇을 그렇게
연법의 핵심 가치는 제 업을 소멸하는 거죠. 그 제 업이 뭐냐면 내가 제 업 제 방에 너무 깊이 들어가는데 제 업이 뭐냐면 내 영혼은 비물질 에너지를 했어요. 그죠? 비물질 에너지를 맡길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첫 번째로 상대를 도와줘야 돼요. 상대가 즐거워야 돼. 상대가 즐거워야지 내 업이 소멸되거든요. 업이 소멸된다는 것은 뭐냐면 네가 지금 육신 하나 이 갑옷을 하나 입고 지금 이 세상에 왔기 때문에 내 갑옷을 갖다 무거운 갑옷을 갖다 벗어줘야 돼. 그럼 내 영혼이 가벼워지거든요. 그 내 영혼이 가벼워지려고 하는 게 바로 제 업을 소멸시키는 거라. 왜? 비물질 에너지는요, 내가 무거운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무거워서 저 천상에 내 자리를 마련할 수가 없어요. 또 대우주에 내 고향에 돌아갈 수도 없어. 그러려고 그러면 내 영혼이 맑아져야 돼. 내 영혼이 맑아지는 것은 뭐냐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면 상대를 이롭게 해야 되고, 상대를 즐겁게 만들어야 되고, 상대를 행복하게 만들어야 되고, 상대를 갖다가 아주 좋게 만들어줘야 돼. 상대를 좋게 만들어주면요, 내가 상대를 위해서 노력하기 때문에 상대한테 나한테 즐거움을 주면 나는 기쁨도 일어나고, 상대가 기쁨은 나는 쫙 그다음에 행복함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에너지 전부 다 천상에 가가지고 내 업은 스스로 다 어떻게 소멸돼서 다 깎이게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요렇게 지금 얘기 좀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고, 내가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이롭게 했어요. 이 사람이 사는 방법을 아주 즐겁게 만들어놨어요. 그럼 내가 쳐다보는 나는 어떨까요? 엄청나게 즐거운 거예요. 내 자식을 갖다 동물 마냥 먹고 살고 그냥 이렇게 성장시킨 게 아니고 사회에서 존경받는 사람을 성장시켰다 그러면 이 자식이 사회에 나가지고 존경받으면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잖아요. 그럼 그걸 바라보는 나는 어떠냐면 행복에 미쳐가지고 나는 내 에너지가 엄청난 거죠. 그러면은 내 탁한 에너지가 스스로 맑아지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내 영혼은 비물질 에너지니까 상대가 즐거운 만큼 그 에너지가 나한테 지금 같이 지금 나눠지게끔 돼 있거든. 그러면 상대가 오십 퍼센트 즐거우면요, 나는 또 오십 퍼센트 같이 즐거운 거라. 내가 한 오십 퍼센트 행복하면요, 나도 정확하게 상대한테 에너지를 거의 줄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행복해지면요, 내 영혼이 행복해질 때마다 내 영혼은 비물질 에너지라서 계속 맑아지는 거죠. 물질로 삭감하는 게 아니거든요. 비물질 에너지니까 내 영혼이 스스로 자동으로 맑아지게끔 돼 있다. 그러면 모든 내가 집착과 어떻게 한을 갖다가 떨쳐버릴 수 있는 거죠. 그 집착을 떨쳐버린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탁한 에너지를 전부 다 소멸시킨다는 거예요. 우리는 제 업을 소멸한다는데 제 업이 제가 있으니까 딱 소멸합니다. 요게 아니고요. 내 영혼이 좀 즐거워야 돼. 내 영혼이 즐겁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육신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때 내 집착과 한이 없고 내 욕심이 일어나지 않는다. 내 자식한테도 지금 집착하지 않고 내 남편한테도 집착하지 않고 내가 돈에도 집착하지 않고 내가 물질에도 집착하지 않고 어디에 집착하고 내가 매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집착 안 하고 매이지 않고 내가 어디에 간섭을 안 받는다는 거예요. 어디에? 물질 에너지에. 저 자식이라는 물질 에너지도 내 간섭을 안 받아요. 간섭을 안 받으면 내 영혼은 가벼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땡기는 힘이 없거든. 욕심과 집착 한이 뭐냐면요, 땡기는 힘이에요. 바로 중력의 힘이거든.
이 지구가 어떻게 해요? 태양의 거리에서 전부 다 중력이 땡기는 힘을 다 맞물려 있거든. 그러면은 영혼이 지금 집착이 없다는 것은요, 물질이 나를 땡길 수 있는 게 없어요. 내 자식이 나를 땡길 수 없고 내 가족이 나를 땡길 수가 없어. 어떤 것도 나를 땡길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거죠. 땡길 수가 없으면요, 나는 한없이 가벼워져 가지고 그냥 깃털처럼 가벼운 신성이 돼가지고 천상계로 스스로 갈 수 있는 거죠. 비물질 에너지예요. 근데 우리는 어디에 지금 집착되어 있냐면 내 자식한테 집착되어 있죠. 그걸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내 가족한테 집 딱 매여 있죠. 집착하고 있죠. 돈에 집착하고 있죠. 자동차에 집착하고 있죠. 내 집에 집착하고 있죠. 내가 먹고 사는 데 집착하고 있죠. 전부 다 집착에 지금 머물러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무거워져 가지고 절대 이 삼 차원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삼 차원을 벗어나 가지고 우리 은하를 넘어가 저 은하 너머로 가려고 하면 정확하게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진다. 즉 가벼워져야 된다 이 말이죠. 근데 내가 뭐에 대해서 집착을 가지고 있으면 간섭을 받기 때문에, 간섭을 받는다는 것은 중력의 힘이 발생돼 가지고 나는 이 삼 차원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내 영혼이 죽어가지고 저 무덤에 갔는데 내 육신이 거기 있으니까 무덤에 있는 신들이 어떻게 하대요? 내 저게 내 집이라고 집착을 하는 거예요. 저 육신이 내 거라고 집착을 하는 거라. 그래서 나중에 또 어떻게 태워가지고 저 어떻게 저 있잖아요. 뭐 공원 같은데 또 딱 안착해서 딱 모셔놓으니까 또 영혼신들이 또 그게 또 내 집이라고 또 집착하는 거야. 그럼 저는 뭐냐면 이 영혼신들 비물질 에너지를 전부 다 어디에다 자꾸 집착을 하기 때문에 내가 무거워서 내가 차원계를 넘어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죄업을 소멸한다는 것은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죄업, 죄업하니까 업, 업하는 게 사람 너무 애매하게 생각하는데 그 죄를 소멸시키는 방법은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즐겁게 만들면요, 나도 스스로 즐겁기 때문에 내가 즐거운데 집착을 해요? 절대로 안 한 거죠. 근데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가지고 자식 관계를 알았어요. 부부 관계를 알았어요. 부모 자식 간의 형제와 내 주위의 사람들 관계를 알고 내 자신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았으면요, 내가 집착을 안 해. 근데 왜 집착을 하느냐? 이 자식 새끼가 내가 열 달 동안 배 아파서 나니까 내 거라고 지금 착각을 하는 거거든요. 이 육신이 내 거라고 지금 착각을 해. 근데 그 안에 있는 영혼신들은 대우주일 때 스스로 전부 다 있는 존재들이지 다 개체별로 있는 거지 내게 니게 아니거든요. 근데 부모 자식 간의 인연법으로 해줘가지고 전부 다 서로 도움이 돼가지고 상생해가지고 서로 업을 소멸하라고. 내 자식만큼 아끼고 사랑하는 게 있는데 내 자식 인생을 존경받게 살도록 만들면요, 나는 그만큼 내 영혼이 가벼워지는 거라. 그래서 그런 관계를 가장 가까운 관계를 준 게 바로 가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 업이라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서 제 업을 소멸시키는 게 아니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즐겁게 만들어야 돼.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즐겁게 만들려면 내 영혼의 질량이 어떻게 부족했으면 절대 저 사람을 즐겁게 만들 수가 없거든. 내 말 한마디라도. 그죠? 저 사람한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저 사람이 또 인생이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견인시켜 줄 수 있는데 그 힘이 있다 그러면 저 사람이 살아가는 게 즐겁고 사회의 존경을 받는 만큼 그 존경이 정확하게 나와 같이 어떻게 돼? 같이 공유를 하게끔 돼 있죠. 그러면 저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이 즐겁게 살아가는데 내가 어떻게 깝깝하고 집착에 매일까요? 절대 안 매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집착을 떨궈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차원계, 저 하천계나 중천계에 있는 뭐 싯다르타도 예수도 옛날에 공자, 맹자, 탱자도 전부 다 성현들이 어떻게 살아갔냐면 전부 다 욕심과 욕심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집착을 만들어내고 이 집착을 또 더 안 이루어지니까 전부 다 한을 가지고 전부 다 차원계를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중천계에 딱 머무는데 중천계에서는 뭐 하는데요? 중천계에서도 뭐 하냐면요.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업을 소멸하는 게 바로 또 중천계예요. 그러면 중천계 정도 가려고 하면 내가 업이 집착이 한 칠십 퍼센트가 떨궈져야 되니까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내가 거기서 또 공부하고 또 시간이 흐르면서 집착을 자꾸 떨구는 거죠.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의 죄업을 소멸하는 것과 저 영혼신들이 차원계에서 죄업을 소멸하는 것은 똑같은 원리예요. 뭘 떨구는 거예요? 내 집착과 한을 떨구는 거예요. 그러면 내 집착 한을 떨구면요, 나는 다시 어떻게 돼? 중천계에서 또 육신을 받아가지고 윤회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정확하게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중천계가 뭐냐면 내가 윤회를 하는 바로 전 단계이기 때문에 스탠바이하고 기다리는 데가 바로 영혼세계가 중천계예요. 왜? 칠십 퍼센트에서 또 삼십 퍼센트 내 집착 한을 떨궈가지고 내 영혼의 집착이 완전히 백이 됐을 때, 집착을 떨군 게 백이 됐을 때 정확하게 하나님이 또 다시 육신을 줘가지고 네가 못한 인생이 있으니까 정확하게 또 삼 차원에서 네 인생을 살고 오라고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윤회에서 육신을 받아오는 것은 계속 윤회를 하고 오잖아요. 왜 오는 거예요? 내가 질량을 좋게 만들어가지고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해가지고 네 업이 소멸돼가지고 네 영혼이 맑고 깨끗해가지고 천상으로 다시 오라고 가르쳐주는 거죠. 그래서 중천계에서 또는 우리 삼 차원 지구에서 전부 다 내 죄와 업을 소멸하는 방법은 집착과 한을 떠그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신들이 전부 다 어디에 머물러있냐면 이 삼 차원 지구에 전부 다 무덤에 머무는 신도 있고, 아니면 저 영락공원이라도 공-, 공원에 머무는 신도 있고, 아니면 허공에 떠도는 신도 있고, 구천에 헤매는 신도 있고, 아니면 이 지구의 궤도를 벗어나가지고 저 하천계에 머무는 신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집착을 더 많이 떨구면 중천계에 가가지고 다음에 윤회할 준비를 하는 신들도 있어요. 그래서 신들이 오만 단계별로 지금 천 단계로 지금 있는데, 그래서 옛날에 삼천대천, 구천대천이라는 말을 정확하게 쓴 거예요. 층별로 천 개의 계단이 있는 거거든. 그러면은 이 신들이 지금 뭐 하냐면 인간하고 똑같게 내 업을 소멸시킨다는데, 내 업, 업이 소멸시키는 방법이 뭐냐면 집착과 한, 욕심을 갖다가 떨구는 작업하는 게 바로 요게 해탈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내 욕심과 집착과 한을 떨구려고 하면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져야 돼. 근데 나는 물질에 집착해가지고, 물질도 자식도 될 수 있잖아요. 그죠? 자식이 집착하고, 내 아내한테, 내 남편한테 집착하고, 내 형제한테 집착하고, 돈에 집착하고, 자동차 집에 집착하고, 집을 몇 채 가져야 되고, 이런 데 하면 전부 다 물질에 지금 욕심을 가지고 집착을 하기 때문에 내가 물질에 많은 욕심을 가지면 어떻게 돼? 내가 물질보다 질량이 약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루어지지 않게끔 돼 있어요. 내가 욕심을 낸 것은 내 질량을 뛰어넘는 것은 절대 이루어지게 안 돼 있거든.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뭐예요? 더 가지려고 집착을 하게끔 되는 거죠.
그래서 집착을 하다가 나중에 내가 생명이 걷어갈 때는 어떻게 돼요? 전부 다 한을 다 남기고 가는 거지. 그래서 영혼신들이 거기에 딱 정지돼 버리는 거예요. 집착과 한에 딱 머물러 버리는 거든. 그래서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갖다 소멸하고 업을 소멸한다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집착과 한을 떨구는 작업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내 공부가 안 되면 집착 한을 절대 못 떨고, 왜? 물질이 뭔지 비물질이 뭔지 몰라요. 저 집이 어떤 집인지 모르고 부모 자식 간에 모르고 내 남편이 어떤 관계로 나한테 인연 벌어왔는지 정확하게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는 아는 게 없어가지고 절대 원리가 터지지 않으면 내 앞에 있는 상대를 이롭게 하고 상대를 위해서 내가 노력해서 살 수가 없는 거거든.